서술형 일 번 x가 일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시오. 연속이라고 그랬으니까 어, 일에서의 함수값은 일에서의 극한값과 같습니다. 그리고 x가 일이 아닐 때 여기 x세제곱 마이너스 일로 양변을 나누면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x 플러스 십오 플러스 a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x가 일이 아닐 때. 에프 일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이 에프엑스에 일이 아닐 때의 에프엑스식에 일에서의 극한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에프 일은 x가 일로 갈 때의 극한값 에프엑스와 같고, 자 그러면 분모에 x세제곱 빼기 일은 뭐 미리 인수분해 하겠습니다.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분자는 여기 유리화를 해주면 루트 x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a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갈 때, 자, 먼저 아까 여기서 x가 일로 갈 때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모가 지금 이 값이 영으로 가니까 분자 또한 x가 일로 갈 때 영으로 가까워져야 극한값이 존재하겠죠. 분모는 영으로 수렴하는데 분자가 영으로 수렴하지 않는다면 극한값을 가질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여기 분자에 x에 일을 대입한 값, 얘는 루트 십육 더하기 a니까 사 더하기 a가 영이 되어야 되고 a가 마이너스 사란 얘기가 되겠죠. A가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는 플러스 사, 여기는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합차 공식에 의해서 계산하면은 x 플러스 십오에서 사의 제곱을 빼주면 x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요. 따라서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일 약분하고 나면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에 루트 x 플러스 십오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. 음, 분자는 일만 남겠네요. x가 일로 갈 때 극한이니까 x 일, 일 대입하면 앞에는 삼, 뒤에는 사 더하기 사니까 팔. 따라서 이십사분의 일입니다. 자, 이 번 F와 G가 어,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 F 더하기 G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. 지금 지엑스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 F는 지금 영에서만 불연속일 수 있겠죠. 영을 제외한 모든 실수에 대해서는 연속입니다. 따라서 F 더하기 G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려면 F 자체가 영에서 연속이면 됩니다. 영에서의 좌극한은 위의 식에 일을 대입한 이 더하기 일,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, 삼 나오죠. 이 값이랑 영 우극한 이 함수의 x 영에서의, 아 여기 영인데 일로 잘못 대입했군요. 여기 영이죠. 영. 그러면 일이고 여기다가도 영을 대입하면 영 더하기 a 해서 a가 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삼 번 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다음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사인값의 정리를, 아, 사이값의 정리를 이용하여 구하시오. 자, 이 식을 어, 에프엑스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에프에이, 그 다음에 에프비, 에프씨의 부호를 조사할 건데 A보다 B가 크고 B보다 C가 크다고 그랬으니까 일단 여기 A 대입하면 여기는 영 나올 거고요. 여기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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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대입하면 A에서 B 빼면 B가 더 크니까 음수, 마찬가지 A에서 C 빼도 음수. 그러면 곱하면 플러스 A에서 C 뺀 값, 어, 음수지만 A에서 A 빼면 또 영 나오죠. 따라서 이 값은 양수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B를 대입하면 어차피 여기서 영 나오고요. 여기서도 B 빼기 B 영 나오고 여기만 계산하면 되겠네요. B에서 C 빼면 B보다 C가 크니까 음수, 그 다음에 B가 A보다 크니까 B 빼기 A 하면 양수, 곱하면 음수 되겠죠?
그 다음에 어, C는 여기다가 C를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C를 대입해 보면 여기다 C 대입하면 어차피 지워지고요. C 대입하면 여기도 C 빼기 C 영 나오니까 없어지고, 여기 C 빼기 A는 C가 제일 큰 값이니까 C에서 A 빼면 양수, C에서 B 빼도 양수, 곱하면 양수, 이렇게 되겠네요. A, B, C에 대하여 A에서의 함수값 양수, B에서의 함수값 음수, C에서의 함수값 다시 양수이고, 다항함수니까 모든 실수에서 연속입니다. 그래서 사이값의 정의에 의하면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고, 마찬가지 B와 C 사이에서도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주어진 식은 이 차식이죠. 어, 그러니까 함수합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라서 많아야 두 개의 실근을 갖는데 지금 적어도 두 개의 실근 가지는 것을 확인했으므로 실근의 개수는 정확히 두 개입니다.